11월 1일이 음력으로 10월 또 초하루가 됩니다. 양력과 그 음력이 그 함께 갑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음력 초하루에 흰 접시에 그 사과나 그 배를 놓아두면 이렇게 또 하루 동안 놓아둔 그 풍수 배치 때문에 재물복이 또 크게 들어오는 그 초하루 맞이 그 풍수 방법이 되어줍니다. 이때 그 흰 접시는 그 깨끗하고 맑은 기운을 상징을 합니다. 또 이때 놓아줄 그 사과와 배는 풍요와 또 건강 그리고 집안 구성원의 그 식복을 모두 담게 됩니다. 주방은 그 한 집안의 그 금전적 기운을 그 불러들이는 또 중요한 그 공간으로 또 풍수에서는 그 간주를 합니다. 이곳 주방 공간에 흰 그릇에 이렇게 사과 혹은 그 배를 또 하루 동안 또 놓아두게 되면 이때 그 초하루를 맞이해서 그 재물운이 또 가득 찰 암시를 우리가 또 받게 됩니다. 돈복의 기운이 그 지속적으로 또 머무르게 됩니다. 초하루의 이런 맑은 에너지가 주방을 통해서 또 집안 공간에 또 번지게 됩니다. 재물운이 더욱 뿌리 깊게 또 안정적으로 또 자리 잡는 그런 그 풍수적인 행위가 되어줍니다. 이때 그 흰 접시에 올려진 그 사과나 배는 새로운 그 재물운을 불러오는 그 풍수적인 상징 매개체가 되어줍니다. 사과와 배는 그 자체로 또 풍요의 그 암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전운의 그 지속적인 또 흐름을 암시합니다. 주방에 이렇게 또 하루 동안 두게 되면 금전적인 그 성취와 안정이 또 강하게 또 뒤따르게 됩니다. 돈복의 그 활성화를 위한 그 풍수적인 방법이 되어줍니다. 흰색의 그 깨끗함과 또 과일의 그 풍요로운 또 기운이 결합을 합니다. 집안의 그 재물운을 크게 그 끌어올릴 수 있는 음력 그 초하루에 해주면 좋은 그 풍수적인 강한 그 실천의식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이런 그 풍수의식 때문에 또 집안의 모든 그 재물운이 안정적으로 또 뿌리를 내립니다. 동시에 그 돈복의 그 확장력이라는 돈복의 그 영토가 또 넓게 그 확장되는 것까지 우리는 풍수적으로 거둘 수 있게 됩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그 하루가 지난 후에 그 철수 또 원위치 시켜주시면 이날 그 초하루에 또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이는 그 풍수적인 방법이 또 마무리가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음력 초하루이기도 한 그 11월 1일에 이렇게 그 풍수 방법 함께 하셔서요. 집안의 그 돈복을 또 초하루부터 크게 그 끌어당겨 보시기 바랍니다.